네, 안녕하세요. 이음심리상담연구소 소장 맡고 있는 안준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신과 전문의 이광민입니다. 이게 압도된다라는 거에 대한 의미를 좀 볼 필요는 있을 것 같거든요. 우리가 심리적으로 생각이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문다 그러죠. 나는 이 생각을 떨쳐내고 싶은데 그 생각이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생각 사이사이에 계속 그 부정적인 생각들이 끼어들면은 그게 압도된다는 의미일 것 같아요. 그게 부정적 감정이든 스트레스든. 근데 우리가 그런 생각이 일단 머리 안에 들어서 불편하면 그 생각을 잊으려고 하는 게, 그 생각을 밀어내려고 하는 게 본능적인 반응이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가 그 생각을 안 한다라고 할 때 오히려 그런 생각은 더 나요. 아이러니한 거죠. 여러분들께서 머리 안으로 콜라를 떠올려 보시는 거죠. 그러면은 펩시콜라든 코카콜라든을 떠올리겠죠? 예. 근데 이제는 그 콜라를 떠올려 보지 마세요 라고 제가 요청을 하면 오히려 콜라에 대한 생각은 계속 지속돼요. 즉, 내가 이 생각을 하지 말아야지 라고 하는 건 역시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더 압도되는 거죠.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한테 조금 더 와닿게 좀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에 좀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한번 가슴 감싸주시고요. 가볍게 이렇게 두들겨 주실 건데요. Butterfly hug라고 하긴 하는데 지금 이렇게 두들겨 주시면서 왼쪽 오른쪽 이렇게 규칙적으로 이렇게 두드려 주시고요. 이때 어느 한쪽이 너무 세게 이 가슴에 닿지 않게 양쪽의 힘이 똑같게 들어가게 한번 해주십시오. 방금 이거 두들기실 때 무슨 생각하셨어요? 어떤 분들은 왜 이런 걸 시키지? 라고 하신 분도 계실 거고, 어떤 분들은 뭐야 하면서 어쨌든 두들기면서 양쪽의 그 힘을 균일하게 맞추려고 노력하셨을 것 같은데요. Butterfly hug는 이렇게 나비 모양처럼 만들어서 하기도 하고 이게 두들기기도 하는데, 원래는 재난 현장 같은 데서 쓰는 거긴 해요. 그렇게 생각이 자꾸 꼬리에 꼬리를 물고 부정적인 생각에 압도된다는 느낌이 들 때 저희가 쓰기 좋은 방법 중에 한 가지는 감각에 집중하는 거였어요. 여기 하나만 더, 몸을 좀 이완시키려고 애를 쓰면 사실은 그 부정적 감정에서 자연스럽게 벗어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사실 그 부분들에 대한 건 한 번쯤 이 원리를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울함을 완벽하게 해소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것에 좀 초점을 좀 두고 싶습니다. 세상에 우울한 사람과 우울하지 않을 사람으로 이렇게 딱 나눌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누구나 분명히 조금 더 우울할 때가 있고 안 우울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저는 그 질문을 이렇게 하신 분께서 우울함에서 정말 빨리 완치가 되고 싶다라는 강한 바램, 그리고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하신 얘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인사이드 아웃이라고 예전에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애니메이션도 보면 다양한 그 감정들은 감정 하나하나에 분명히 다 의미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완벽한 해소라는 거에 대해서 그 완벽이라는 단어는 조금 뺐으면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하고요. 사람들은 누구나 긍정 경험이나 부정 경험들을 겪게 됐을 때 굉장히 빠르게 익숙해져 가는 거를 쾌락 적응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저는 제가 현장에서 이렇게 만나본 분들 중에서 평상시 가만히 있으면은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난 힘들지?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건 뒤집어서 얘기하면 가만히 있으면 원래 힘들어집니다.
음.
예를 들어 제가 새로 차를 샀어요. 너무 기쁘죠. 차한테 이름도 붙여주고 막 손세차하고 막 이랬었는데 불과 한 이, 삼 개월 지나고 작은 접촉사고 한번 났더니 그 다음부터는 자동 세차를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는 굉장히 익숙해지는 것이 빠르게 일어나기 때문에 저희가 의도적으로 좀 이렇게 돌아보는, 리셋하는 기회들을 갖지 않으면 사실은 좀 그 힘들어지는 게 더 강도가 세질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가 이런 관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우울할 수 있죠. 음. 저도 우울할 때가 있어요. 네.
저도요. <laughs> 네.
네. 우울한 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상적인 감정의 영역이거든요.
네.
불안도 마찬가지예요. 왜 이런 감정들이 필요하냐? 불안에 있어서는 위험을 대비하기 위한 거죠. 우울은 내가 무리했으니까 우울하죠. 혹은 내 주변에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내가 우울한 거거든요. 우울을 없애는 게 완벽하다? 오히려 우울할 만한 일인데 내가 우울하지 않으면 그게 비정상이죠. 내가 우울감을 느낄 때 이 우울감이 원인이 있는지, 아 그래 이런 이런 상황 때문에 우울한 거라면 아 그래 그거는 정상적인 반응이구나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딱히 우울할 만한 일이 없어요. 근데 내가 계속 우울해요. 혹은 이미 다 지나간 과거의 일 때문에 자꾸 거기에 영향을 받아서 지금은 그 영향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생각 때문에 계속 우울해요. 혹은 아직 오지도 않는 미래의 불행에 대해서 내가 자꾸 염려하면서 우울해해요. 그렇다 그러면 그거는 비정상적인 우울이겠죠. 그럴 때는 치료라는 게 필요하겠지만 우울이 완벽하게 없을 수는 없어요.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혹은 미래의 일에 대해서 우울해할 수도 있긴 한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너무 쉽게 이게 나 때문에 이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평상시 마음 건강을 챙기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는 저희 일상에 굉장히 소소하게 스며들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우리의 일상을 좀 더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들은 거창한 하나보다는 좀 일상의 소소한 샤워든 아니면 커피를 먹을 때도 그럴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걸 단순히 그냥 습관처럼 먹지 마시고 그 한 가지 한 가지 소소하게 한 행위들에 좀 집중을 해서 또 그 시간을 통해서 내가 이 맛을 좋아하는지 아닌지 나한테 물어보는 거죠. 엄밀히 얘기하면 요즘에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소확행이라는 건 이런 거에 더 가까워요.
음, 음.
일상에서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것들 중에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고 그다음에 실제 감각에 집중하고 이런 것들을 병행하면 굉장히 마음 건강에 도움이 될 겁니다.